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는 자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주목받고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신앙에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일에서도 자신이 주인공이 되려고 합니다. 때로는 소위 생색내기를 통해서 자신의 공로를 은근하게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일, 주의 일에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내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고 사람이 주인공이 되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밀쳐내고 그 자리에 사람이 앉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사명은 자신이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우리 모두는 우리가 주인공도 그리스도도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전하는 세례 요한이 전한 것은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메타노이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메타라는 무엇 무엇의 후회 또 변화라는 뜻의 단어와 노우스라는 마음, 생각, 사고방식이라는 단어가 합성된 형태입니다. 이것은 생각과 마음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회개는 단순하게 감정적인 후회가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바로 합당한 열매로 나타나는 겁니다. 죄를 깨닫고 뉘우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것으로 회개가 끝난 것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통한 용서를 구했다면은 삶에서 행동의 열매가 나타나는 것까지가 회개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죄로 여기심을 알고 그것을 깨달은 후에 뉘우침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다면 그 다음에는 미워하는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미워함이 바뀌어서 용서, 사랑이 되었다는 것이 삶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면요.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여기에서 좋은 열매는 첫 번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회개를 하지만 합당한 열매, 삶의 변화가 없는 것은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것입니다. 입만으로 하는 것, 그것은 회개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후회, 뉘우침 정도에서 그치는 것입니다. 삶의 변화가 없는 것은 도끼로 찍혀서 불에 던지워질 나뭇가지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좋은 열매는 삶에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맺어야 하는 열매인 성령의 열매를 의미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의 성령의 열매에서 열매에 해당하는 헬라 원어는요, 카르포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열매들이 아니라 열매로 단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는 열매들 중에 몇 가지만 맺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한 열매로 맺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산다는 것은 이 성령의 열매가 맺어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뉘우침이 아니라 삶의 전환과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성령의 열매가 맺혀 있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맺어야 하는 진정한 열매를 맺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오늘 하루 우리 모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서 맺어야 하는 열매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입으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삶의 변화, 삶의 전환을 통하여서 온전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맺어야 하는 성령의 열매가 맺혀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세의 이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진정한 열매를 맺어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이 하루 앞으로의 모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